이메일 주소 써주시면 제가 그 이메일로 아무거나 추첨을 통해서 한 분께 문화상품권을 쏘도록 하고요.
Oh, I feel it tonight. There's something inside that I can't ignore. Oh, I feel it tonight. That look in your eyes got me begging for more. Oh, I feel it tonight. There's something inside that I can't ignore.
안녕하세요 가족 여러분들. 어, 오늘은 무한도전 축구판 어, 여러분들께서 댓글을 남겨주신 걸 가지고 저희가 한번 도전을 또 해볼 텐데요. 어, 오늘은 월드컵 때 손세이셔널 손흥민 선수가 멕시코를 상대로 넣었던 헛다리 후 왼발 슈팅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진짜 궁금한 게 있는데 도대체 왜 맨날 왼발만 해야 되는 거예요? 가시죠. 계속 손! 엄지발가락 부러진 거야? <laughs>
이제 촬영 안 되겠는데 이거.
엄지발가락.
땅을 쳐, 땅을.
야, 진짜 엄지발가락 부러질 뻔했어. 어. 우와. 방금 이 감성이었는데, 그죠? 선생님 맨날 이렇게 연습했겠지, 선생님도?
하루에 몇천 개씩 잤대요.
너무 구석에 꼽혔어 이건.
아, 저는 구석을 좋아합니다.
근데 안 들어갔잖아.
야, 솔직히 구덩이 위에 꽂혀도 끝내는 거 아니야?
어, 해줄 테니까 구탱이라도 꽂혀봐요 한번.
아, 피디 말투가 싸가지고.
<laughs> 아니 구탱이든 밑이든 한번 깔끔하게 들어가.
손흥민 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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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제 감각 왔습니다 지금 여러분. 컨디션 올라왔어. 텐션 올라왔어. 끝났어. 지금 문제점을 찾았습니다 여러분들. 뭐 하든지 간에 살면서 뭔가 잘 안 될 때 문제점을 잘 찾아야 되는데 터치가 지금 너무 짧아요. 터치를 살짝 손흥민 길게 해놓고 달려가면서 이제 제가 감아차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번에 성공합니다. 텐션 올릴게요. 안녕. Hey, Mister Son, Son, Sensational. Hey, this is it! Hey, Mister Son, Son, Sensational. Hey, this is it! Hey, Mister Son, Son, Sensational. Hey, this is it! This is it! 네, 가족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laughs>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어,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댓글에 이메일 남겨주시면 그 한 분 추첨해드려서 저희가 문화상품권 드리니까요. 들어와셔서 가져가시면 되고요. 어, 제발 왼발 챌린지 그만하게 해주세요. 지금 걷기도 힘들어요. 제가 부상당한 데잖아요. Let's get it.